이거 사진 보니까 엄청 그래도 경미하더라고요. 그럼 소화기는 어떻게 뿌렸어요?
거기서요. 지금 넘어가실 때 저기 걸터 앉아갖고 안쪽으로 뿌렸죠.
아. 와. 그러면 일단 청소기 줄게. 한번 분말가루 빼자. 오케이, 튼다? 저 CV는 어떻게 됐어? 일단?
CV는 괜찮고 아예 안 썼고 벽이랑 둘 다 지금
응. 괜찮아? 작은 방에 벽걸이를 달았나 보구나.
어? 뭐야? 스탠드에다가 접지 없이 통신만 다 연결해놨네.
통신하고 전원 아니야?
그러니까 통신하고 전원 둘 다.
네, 맞아요.
전원?
어.
전원을 거쪽에다 연결했다고?
응.
잠깐만, 내가 볼게. 실내 쪽. 그럼 실내 쪽도 다시 해야 되네? CD관도 뜯어줘. CD관도 녹았으니까. 위에서 내려온 것도 밑에 벽걸이니까 4P 그냥 연결돼 있잖아. 저것도 전기 테이프 까가지고 스크류실로 하고 스탠드만 내가 한번 볼게. 기다려. 에이씨, 이거 설치 불량. 이거 설치기사 빨리 찾아내요. 얘 참교육 시켜야 되겠는데. 너네 집에도 똑같이 이렇게 설치해 줄게 이러면서. 기사나 맞아. 여기 설치 그렇게 하면 안 되고 CV로 여기 차단기 LH 방식이거든. CV 연결해야 되겠다 요거. 에헤이, 얘네들 설치 왜 이렇게 했을까? 이게 설치 이렇게 해놔서 과열돼서 그래요. 과열돼서.
만약에 이거를 제가 설치기사를 찾으면은 이 사람한테 이걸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
네. 이거요?
8년 전 건데?
물어내라고 해야죠. 8년 전이든 몇 년 전이든 물어내라고 해야죠.
응.
접합 부분에서 불난 게 전선이 과열되니까 녹아가지고 접합이 된 거예요.
응, 응. 응.
기선아, 스탠드 통신 무슨 색 무슨 색 쓸 거야?
기존의 거 그대로 검은색이랑 청색을 묶고 녹색이랑 갈색 묶자.
원선은 무슨 색 쓸까? 원선. 난 여기 빨간 색깔 저거 커넥터 잭으로 나와 있는 통신선이야.
원선 녹색, 검은색.
녹색 검색. 오케이.
계단이나 뭐 그거 교체 없이 그냥 그대로 하는 거 다 하신 거예요?
네. 사모님이 여기 초동 조치를 너무 잘해가지고 심한 그게 아니에요.
네. 네. 아, 심하지 않아요?
네, 다행히도. 그럼 자체적으로 화재보험은 없어요?
네, 네.
개인적으로? 이게 문제야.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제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화재에 대해서 좀 안일하게 생각한다고. 아파트 자체적으로 했으니까 얘가 보상 금액이 적게 나오는 건데, 그거 있어봐요.
맞아요. 개인으로 하면 100% 다 나오죠.
그거 100% 나와.
그죠?
예. 100% 나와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다른 집에 피해 주잖아요.
네.
다른 집 거 100% 피해.
저 그래서 화재가 빨리 해서 다른 집에 피해 줄까 봐.
맞아. 이게 우리 집만 해가지고 우리 집이 타는 거는 내 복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다른 집에 피해를 준다라는 건 이게 엘리베이터에서도 마주칠 텐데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화재보험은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이선아, 검은색 저거 CV 검은색 저기 접지?
오케이. 그쪽 다 되면은 바로 틀어줘요. 벌이랑 다.
오케이. 그래도 진짜 천만 다행이에요. 이게 에어컨이 처음부터 말썽이어가지고 좀 고장 나주면서 그런 것들이 좀 그래도 사모님이 그래도 신경을 썼다라는 게. 종교가 어디예요?
없어요.
그 하늘이 도와준 거예요, 이거.
에어컨 실외기 위에 뭐 이렇게 막아놓잖아요.
네.
그런 거 해놔도 되는 거예요?
그거 해놓으면 좋죠.
더 좋아요?
네, 좋아요. 확실히 좋아요.
한번 불나니까 이제 <laughs> 불나면 어떡하지?
아, 그치. 아, 그렇지, 그렇지.
네.
그 트라우마가 이제 생겼구나.
아, 어우. 저기 밖으로 다 연결이 되신 거예요, 지금?
네, 동생이 다 했어요. 이제 저희 할 일은 다 끝나는데 이제 해야 될 거는 이거 설치했던 기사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건 기억나요. 두 분이 오셔갖고 초짜분을 데리고 그분을 가르쳐주면서 이걸 하셨던 분이라서.
네. 네. 아, 초짜를 가르쳐주면서?
네.
그럼 그 배운 사람도 이제 블랙했네? 어린 부사수를 알려주고 있었다고요?
네.
그 부사수 에어컨 안 하길, 그 에어컨, 그 부사수 배운 사람 에어컨 업계에서 없길 바라야 되겠다.
확실히 기억나요, 그거. 에어컨 수명이 보통 어떻게 돼요? 거의 10년 돼갖고 바꿀 때 되긴 했죠.
바꿀 때 되는데 이게 고장 나면 바꾸세요. 고장 나면.
그래, 바꾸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고장이 안 났어요?
이번에는 고장 안 나는데 불이 났네요? <laughs> 저희 이거 2년마다 항상 AS를 드렸던 거라.
아, 그래요?
네.
이제 기계 고장이었다가 이제 부른 게 불이.
아, 진짜 지금.
이게 지금 찬바람이 잘 나오는 것도 정말 다행인 거예요.
네.
이 전선이 가스가 지나가는 냉매 배관에 쇼트가 빵 났으면 터졌어요.
네. 네.
그럼 배관까지 갈았어야 됐다고.
아, 그래서 저한테 평 소리 났냐고 여쭤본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러니까 배관도 교체해야 되고 비용이 더 만만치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배관 하나당. 야, 저거 실외기를 봤다라는 게 정말 초동 조치를 정말 잘하신 거예요. 진짜. 됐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화재가 났는데 아주 경미한 화재예요. 여기 사모님, 거주하시는 사모님이 초동 조치를 너무 잘했어. 분말 소화기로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불을 꺼서 다행히 배관에도 이상이 없고 옆에 작은 방 라인에도 전선에도 통신선도 배관에도 전부 다 이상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다른 층, 뭐 위에 층이 됐건 어디 층이 됐건 이상이 없었고, 우리 집에는 피해가 발생이 되지만 그래도 화재보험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100% 나오거든. 이 공사비도 다른 집에 피해 주는 것도. 예, 삼성전자래. 삼성화재지. <laughs> 삼성전자래.
삼성화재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삼성화재가 좀 보험이 괜찮아. 꼭 드세요, 무조건. 이게 사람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여기는 일단 설치 불량으로 끝.